알.
아씨, 너무한다 이거.
뭐야?
PC방인데도 계속 튕기시는 거예요?
응? 아니, 안 생기셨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튕기진 않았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역정을.
4집에 2층에 보여요? 4집 2층 베란다?
너 양각이잖아.
내렸다.
나이스 사망.
가볍게 가란 말이야.
오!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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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오른쪽, 오른쪽. 크참이 오른쪽.
오른쪽 위에?
예, 거기. 예, 그쪽, 예, 가까웠어요.
가까워요?
네, 멀지 않아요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SE, SE 뛰어요. SE 나무 뒤에 하나 있고, 하나 뛰고 있고. 못 잡았다. 급하게 쏴가지고.
나이스.
밖에 터뜨리신 거죠?
아, 뭐야.
어, 깜짝이야.
아니요, 저기 돌로 사람이 들어가서.
어, 돌로?
걸쳐? 저 양각 간다. 저희 지금 들어갈게요.
어, 저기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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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집에서 뛰고 있어요. 어, 엎드리네.
저 들어갈게요.
죽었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안 돼, 돌 이러지 마.
아, 저 보인다.
오,
나이스.
나이스. 세 명?
라스트. 피 채웠어요, 마자님.
한 명.
앞으로 뛰었어요. Nice.
나이스.
오, 이
와.
Good job.
사람들 뭐야?
와.